죄송합니다. 아, 그 가족 간의 문제가 있어서 좀 했습니다. 근데 그 엄마한테 물어보니 강아지 뚱이 때문이었네요. 괜히 껐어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호잇, 호잇, 호잇. 아, 잘 안 들어가. 이거 렉 걸렸네. 이거, 이거 문제 있네, 이거. 문제 있어, 이거. 이거 안 들어가, 이거. 하고 이것도. 이거 언제 다냐. 물건들을 만드는 거. 근데 또 뭘 만들 수 있지? 티비? 또, 아, 진짜 뚱이. 빨리 빨리. 자, 일, 이, 삼. 마지막. 어, 냉장고도 만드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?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짱구네 집처럼 똑같은데, 이거. 먹을 게 별로 없어. 그리고, 아, 사라졌어. 냉장고 완성했고요. 자, 그거 어디냐? 냉, 장, 고, 만든 사람, 만든 사람, 공룡. 그리고 만들고, 됐고, 그 다음에 오늘 새로 된 거 있잖아요. 이거 아이템 액자. 아이템 액자에다가 뭘 넣을 거냐면, 뭐지? 만들었다는 표시로, 음, 또 뭐 만들지? 또 꼭 새로 된 거 아니어도 돼요. 그러면, 음, 지금 뚱이가 내 옆에 없네. 어, 어, 책상 만들까? 어, 어. 깨끗한 나무 없나? 깨끗한 나무? 다른 나무가 좀 나을 것 같아. 어?
좀 크게 만들 거라서 이건. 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알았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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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됐어. 이게 또 뭐 길지 않아. 책상. 아니, 의자 만드는 게 될까? 의자? 이거 의, 의자로 할까? 의자로 하자. 의자라면 완성이 많은 것들이 있지만, 에휴, 그냥 이거 옮기자. 음, 음, 옮기고, 오.